이게 가격이 엄청 싸요. 이게 저희가 이제 7시 16분 tee up을 했는데 금액이 거의 한 4만원 정도? 이 정도면 4만원이면 뭐 완전 nice 아닐까요? 한국도 이 정도면 25만원쯤 할 텐데. 벳푸 쪽으로 골프를 가시는 분들은 요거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큐슈 Expressway. 공항에 들어와서 필요한 시간은 딱 2시간. 왜냐하면 우리는 priority line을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남아. 2시간을 남겨서 들어오면은 1시간은 이 안에 들어와서 duty free shop을 방황해야 돼. 그러니까 2시간이면 충분해. 그리고 렌트는 20분. 그래서 최대 2시간 20분이면 모든 게 해결 가능해. 그리고 들어오면은 여기 어디야? 안에 들어오면 맛있는 게 있어. 밖에서 먹지 말고 꼭 들어와야 돼. 알았지?
응.
안녕하세요. 키다리 아저씨예요. 지금 시간이 4시 31분입니다. 새벽이라 차가 없습니다. 차가 없어요. 저희가 이렇게 또 서둘러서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유튜브에 보면은 사람들이 꼭 한 게임 더 치고 오더라고요. 후쿠오카에 가까이 가서 골프를 한번 더 치고 9홀 아니고 18홀을 더 치고 그리고 입국하려고 지금 들어올 때랑 거의 비슷하게 새벽 4시에 후쿠오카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도착하면 6시 한 10분 정도 예상됩니다. 6시 20분? 그러면은 7시 2분 tee up을 스즈키 골프클럽에서 마치고 그리고 귀국할 때까지 다시 한번 이렇게 타임 어택 시간 잘 맞는지. 지금 여기 벳푸거든요. 4시 32분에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올라오려고 이런 모습이에요. 와, 회장님 운전하시죠? <laughs>
노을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 준비한 이벤트입니다.
저희 새벽같이 ETC를 또 한번 사용하면서 이렇게.
몽골은
야, 이게 느낌이 엄청 좋은데 이거 봐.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지금 벳푸의 일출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래 앉아있으면 허리가 아프다고.
야, 너무 이쁘다.
몸은 피곤하지만 눈은 행복합니다.
현재 시간 6시 43분입니다. 골프장까지는 8.3km 남았는데 이게 1분 1분 늘어가지고 현재 6시 58분에 온 겁니다. 6시 58분에 도착을 하면 저희는 잽싸게 체크인을 해야 되는구나. 4분 정도의 시간이 있습니다.
않아요. 지금 다 꾸미고 딱 내려야 될 시간입니다. 7시 2분 티업에 도착 7시 2분간의 시간을 <laughs> 드리겠습니다.
6시 59분입니다.
기다리님 저를 보시지요.
와, 대박. 자, 여러분, 우리는 사즈키 골프클럽 미오 여기에 타임 어택에 성공했습니다. 벳부에서 4시에 출발하면 후쿠오카에서 18홀을 한번 돌 수 있습니다.
아, 차들 이렇게 많이 있네?
와, 진짜 클래식하다 여기는. 오, 사즈키 클럽 골프하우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쇼핑도 간단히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자, 현재 시간 7시 17분이고 저희는 사즈키 골프클럽에 왔습니다. 지금 이런 모습이고, 벳부에서 4시에 출발하면 여기 후쿠오카 사즈키 골프클럽에서 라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원래 7시 2분 티업인데 여기 와서 살짝 조정도 가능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라운딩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벳부에서 후쿠오카까지 마지막 날 골프 치는 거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마지막 날이라 영상은 찍지 않고 즐겁게 저와의 싸움 라운딩을 즐겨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이 안 하려고 했는데 조금만 찍어봐야겠어요. 오늘 게임은 중간은 없어요. 중간중간 한 번씩만 이렇게 찍어 드릴게요. 여기 후쿠오카 사즈키 골프클럽 거의 내리막입니다. 내리막 이런 느낌이고, 정 회장이 9개 9개 주고 제가 9개 드리고 저 9개 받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풍경만 찍는 날이에요. 저희가 라운딩하는 모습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모습으로 스즈키 골프클럽.
야, 여기 시골이다.
되게 평화롭다. 도심 옆에 바로 시골이네.
멈춰주세요. 아니, 멈췄어.
근데 페어웨이 봐, 저거.
얘가 멈춰야 돼.
너무 좋아. 여기는 전동 카트예요. 라인 트레이서고 그냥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으면 됩니다. 할 게 없어요.
와, 대나무 봐.
와, 잘 자란다.
와.
이게 장난 아닌데?
정말 깊은 속에 왔나 봐.
이거 뭐야? <laughs> 자, 또 갑니다. 오늘은 풍경만. 여기 3홀?
3월 뒤로 보고 있습니다. 그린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5번 홀에 왔습니다. 되게 날것의 맛인데 느낌이 참 좋아요.
파5대 파5.
전반 15번 홀, 그러니까 여섯 번째 홀에 오시면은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급하신 분들 6홀만 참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6홀에 오시면 잠시 쉬어가는 코스인가 봐요. 음료수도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와, 물은 다 동났네. 음료수만 남았네. 자, 15번 홀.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전반. 여기가 완전 다 산이야. 산을 완전 깎아갖고 최소의 비용으로 만든 것 같아요. 산도 훼손도 많이 안 하고 이런 느낌입니다. 어디로 치는 거지? 파3다. 여기가 후쿠오카 사즈키 골프클럽인데요. 뭐 보통 다 이렇습니다. 거의 뭐 절벽이야, 절벽. 절벽에서 치기. 파3입니다. 파3. 야, 절벽 파3. 보이시나요? 16번 홀 파4의 모습입니다. 전경이 이렇고 빙글 돌아서, 자, 이렇게 16번 홀 전반 7홀 돌고 있습니다. 기본 이 정도는 돼야. 야,
와, 이거 봐봐, 나무 봐봐.
장난 아닌데?
그냥.
와, 풍경 좋다. 저희는 오늘 사람은 나오지 않습니다. 풍경만 이렇게 두 번이야.
그래, 내가 좀 해볼 만한 승산이지.
자, 17홀 파4 전반 8홀입니다.
가봅시다.
출동! 자, 전반 막홀에 왔습니다. 이게 가격이 엄청 싸요. 이게 저희가 이제 7시 16분 티업을 했는데 금액이 거의 한 4만원 정도? 이 정도면 4만원이면 뭐 완전 나이스 아닐까요? 한국도 이 정도면 25만원쯤 할 텐데. 사즈키 골프클럽은 산이 두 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반 9홀을 마치고 나면은 이렇게 버스를 타고 다음 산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게 카트가 아니고 버스입니다. 버스. 여기에 장점이자 단점은 스루 플레이예요. 아침에 일찍 왔는데 밥을 꼭 먹고 싶었는데 스루 플레이예요. 그래서 저기서 빵을 팔아요. 여기에 초코빵, 단팥빵. 그래서 요런 것들 준비해가지고 다음 산으로 넘어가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후반 9홀을 9홀을 이쪽에서 도는 겁니다. 산이 두 개인데 산 두 개를 이렇게 깎아서 만들었네요. 지금 저희가 또 타임 어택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비행기 시간이 있는데 지금 후반에 오니까 카트가 밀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현재 시간 9시 59분. 9시 59분에 저희가 후반전을 시작했어요. 거의 10시죠? 한 2시간 반 치고 12시 반. 시간이 아슬아슬합니다. 자, 한번 후반을 즐겨보겠습니다. 1호를 뒤로 돌아볼게요. 이런 전경입니다. 나이스하지 않습니까? 4만원만 내도 일본에서는 이렇게 좋은 풍경에서 좋은 잔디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가격이 4만원. 서평택 파3 <laughs> 가격입니다. 후반 두 번째 홀에 왔습니다. 이게 딱 가격이 서평택 파3인데 서평택 파3의 가격 대단하지 않습니까? 4만원이면 됩니다. 우와, 이게 파3입니다. 이렇게 대박이죠? 이게 참 실감이 좀 안 나는데 이렇게 봐야 되나? 와, 그냥 절벽으로 내려가가지고 저기 파3. 이제 얼마 남았어? 6, 7, 8, 9. 4홀을 치면은 저희가 밥을 먹으러 갈 수 있습니다. 정글 속을 헤매고 있습니다. 지금 6홀로 가는 길, 파4. 기본 이런 코스입니다. 오, 좋아요. 아, 기본적으로 굉장히 좋은 페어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시간 12시 23분. 지금 마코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앞에서 많이 밀려가지고 이거 감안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7시 16분 티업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좀 많이 흘렀습니다. 마지막 홀 파3. 오, 여긴 뭐야? 되게 특이한데? 지금 시간 12시 25분. 저희는 4시에 일어나서 4시에 출발을 해서 벳부에서 출발을 해서 지금 후쿠오카의 사즈키 골프장, 그러니까 공항에서 한 40분 거리예요. 그렇게 맞춰 갖고 왔는데 앞에서 밀리는 경우들이 있네요. 그래서 그 공항 가는 날 아침에 골프 준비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7시 이전에 좀 티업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날 비행기 타기 전에 라운딩 준비하시는 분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주 중요한 게 있는데 저희 서평택 파3 아시죠? 여기가 금액이 4만원이에요. 그 7시 첫 티업에 가면은 4만원인데 4만원에 18홀을 정규홀을 돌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 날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베푸 쪽으로 골프를 가시는 분들은 요거 되게 유용할 것 같아요. 큐슈 Expressway. 요거가 5일 동안 6,600엔이거든요. 근데 고속도로를 한번 타보니까 거의 가는 동안 한 6,000엔 정도를 내는 것 같아요. 베푸까지. 그래서 오시면은 렌트 하실 때 큐슈 익스프레스 패스 요거를 함께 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 고속도로 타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돈이 굉장히 나옵니다. 국도만 타고 다닐 수도 없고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공항에 들어와서 필요한 시간은 딱 2시간. 왜냐하면 우리는 priority line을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남아. 2시간을 남겨서 들어오면은 1시간은 이 안에 들어와서 duty free shop을 방황해야 돼. 그러니까 2시간이면 충분해. 그리고 렌트는 20분. 그래서 최대 2시간 20분이면 모든 게 해결 가능해. 그리고 들어오면은 여기 어디야? 안에 들어오면 맛있는 게 있어. 밖에서 먹지 말고 꼭 들어와야 돼. 알았지?
응.